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와이 리빙스톤 홈처치를 섬기고 있는 Samuel Lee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차 내에서 이제 처음으로 한번 해봅니다. 주로 이 시간에는 맥도날드나 버거킹에서 이렇게 하는데 오늘 좀 시끄럽더라고요. 그리고 거기 오래 있다 보면요, 아이고 추워요. <laughs> 그래서 한번 어떤 사람들은 차 안에서 한 걸 내가 우연히 봤어요, 유튜브에서. 그래서 그것도 한번 내가 카피 한번 해보자. 차에서 하니까 좋네요. 잡음도 안 들리고. 이제 오늘은 좀 뭘 말씀드리는 거 하니, 대형 교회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런 이제 생각이 들어서 할 것이 너무나 많은데, 이 지금 쉬운 영어 설교 그것도 기다리신 분 계실 테고, 많은 분은 아니지만 불편한 진실 그 다음에 Samuel Lee의 세계 정세 스물 몇 개가 나갔는데 그 다음 편이 나가야 되고 뭐 기타 등등이 있습니다만은, 또 이제 이게 좀 급해서 말씀드린, 오늘 이제 큰 교회, 대형 교회가 앞으로 어떤 모양새로 가는가, 그걸 제가 좀 같이 좀 공유하고자 합니다. 대형 교회가 2013년부터 지금 19년이잖아요. 13년부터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1년에 100개 정도가 close 한답니다. 뭐 흡수되는 경우도 있고 팔고 도망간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중짜리는 이제 대형으로 넘어가고 그 목사 같은 사람은 뭐 부목사로 협동 목사로 들어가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양상이 있죠. 예, 예. 근데 그 전부터 2014년 전부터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확실하게 드러나기 시작한 건 13년부터라는 얘기죠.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왜 망가지느냐, 왜 close 하느냐, 그 수협이라는 수협은행이 있어요. 수협은행. 그 대표가 장로인데요. 그분이 이 교회에 건축하고 이러는데 대출을 많이 해줬어. 대출을. 예. 예. 그러니까 자기 입장에서는 교회에 선교하는데 건축하는데 큰 일을 한다라고 하죠. <laughs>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자기도 이익도 있지만, 그러면 교회에서는 또 장로를 통해서 한다라고, 아이고 고맙소, 아무개 장로 성은 모르겠어요. 이제 이렇게 하겠죠. 하다가 이제 때가 되니까 그게 알고 보니까 작전이었어. 벌써부터 그 뭐 은행에 대출하는 그 교회들이 대출하는 액수는요, 뭐 1억 2억이 아니에요. 예. 100억도 아닙니다. 1000억으로 나가요. 1000억. 예. 그 성락교회 그 선교센터인가 김기동 그 신림동에 신길동인가 거기는 2천억이라 그러고, 사나이 교회는 뭐 그 정도 되죠. 어떤 명성교회도 그렇고 뭐 서로 그냥 교세 확장하기 위해서 짱되기 위해서 그냥 그 돈을 누가 내요? Payment를 누가 내요? 성도들을 짜는 거지. 그러니까 어수룩한 성도들이 그냥 벌어서 팁 어떤 거래 해서 피땀을 흘리는 걸 혈세 같은 거를 그냥 드린다 하고 내는데, 물론 그 하늘나라에 그 크레딧 올라가죠. 나름대로. 그렇죠? 예.
그놈들이 어떻게 쓰든 간에. 예. 그래서 이제 대형교회가 2013년부터 망가지기 이제 시작했고, 원인은 이제 대출입니다. 또 한 가지 있다면 비리. 예, 목사들이 어떤 비리 있죠, 비리. 예. 그 비리가 많죠. 여자 문제도 있고, 또 그 뭡니까, 논문 표절, 뭐 내지는 그 학위 이런 거 전부 다. 예. 무슨 유명한 신학대학 나왔다는 것은 거기 가지도 않았어요. 돈만 보냈지. 예. 제가 잘 알죠. 예. 그래서 이제 최윤식이라는 미래학자가 말하기를 이제 곧 이 아주 시원스럽게 얘기 잘해요. 최윤식 미래학자. 곧 이제 한국교회는 망가진다. 근데 거기서 이제 최윤식 씨가 말하는 그 망가지는 건 이제 모양새가 보이는 걸로, 예, 은행 대출이 너무 많고 또 비리가 있고 해서 청장년들이 다 도망간다. 예. 그래서 1년에 한 100개 정도가 그러지는데, 회의를 느껴서 이제 어디로 가느냐. 그들이 이제 믿음이, 왜냐면 인간은 종교성이 다 있기 때문에 믿음을 가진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까톨릭이나 무슬림으로 갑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개신교는 숫자가 떨어지고 까톨릭이나 특히 무슬림의 숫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어까지 나오죠. 크슬림이라고. 크슬림. 크리스찬이었다가 무슬림이 된 자들을 크슬림 모임이 따로 또 있어요. 이게 뭘 말하는 거 아니? 종교 통합을 말하는 겁니다. 알고 보니까 무슬림 니네도 아브라함 자손이고 그렇네. 그리고 좀 같은 장소 예루살렘 성전이 있고 그렇네. 그러면 그 좀 이복 형제지만 그래도 그렇구나. 이스마엘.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흘러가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마엘을 세우신 게 아니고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의 이제 자손을 이제 세운 거죠. 어쨌든 그 얘기는 종교는 그렇고 해서 흘러갑니다. 이 모든 것들이 로마 바티칸에서 작업들하는 것. WCC라는 그 로마 바티칸 하나의 나라거든요. 조그만 나라입니다. 그 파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보통 나라 국방부 장관, 내무부 장관, 국무장관 다 있듯이 <clears throat> 종교 파트의 WCC의 일환으로 운동하고 있는 Interfaith Movement, Ecumenical Movement, 종교 통합 운동에 지금 이게 벌써부터 계획을 짜가지고 론 얻게 해주고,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이제 들어오게끔, 어쩔 수 없이 빨리 들어오게끔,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크고 작은 종파들을 까톨릭으로 이제 흡입 목적으로 해서 개신교는 큰 교회는 다 들어왔고 흡입이 다 됐어요. 빠져나갈지도 못해 이제는 too late. 여러분들 인정하든 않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큰 교회에서 빨리 나오시라, 이게 제 얘기는. 큰 교회에서는 복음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실은요, 이 내가 적어놨는데 복음을 깨닫는 순간, 참 복음을 깨닫는 순간은 행복 끝, 불행 시작입니다. 근데 교회 큰 교회에서는 복음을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거꾸로 얘기하잖아요. 행복 시작, 불행 끝으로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수 믿으면, 예수 믿으면, 예수 믿으면, 예수 믿으면 사업 잘 되고, 예수 믿으면 자식 잘 되고, 예수 믿으면, 성경 그렇지 예수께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거든요. 넌 마지막 땐 내 이름 때문에 핍박을 받으라 그러고, 네 가족 중에 원수가 있을 것이고, 가는 곳, 사도들도 가는 곳 얻어 터졌는데 거기 행복이 있었어요? 행복 끝, 불행 시작이지. 여기서 불행이라는 것은 핍박을 말합니다. 핍박. 근데 큰 교회에서 그렇게 말할 수가 없지. 그럼 다 도망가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지, 뭐 시기심에서, 또 무슨 아니에요. 성서적으로 예수님 입장에서 말하는 겁니다. 자, 이제 키포인트가 뭐냐면, 이런 얘기 전하다 보면 또 시간이 호떡 지나가 버려요. 이제 앞으로 제 비디오는 20분 이상을 넘지 않으려고 그래요. 가능하면 15분, 더 짧은 건 5분, 7분 정도로 하려고 그럽니다. 너무 좀 오래 끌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보시는 것 같아요. 지루하고. 제가 이제, 그나마 그래도 좀 농담 섞여가면서 대통령 목소리 흉내내면서 해서 그렇지, 이 잘못하면 이거 뭐니까, 다른 사람 이게 보니까, 예, 5분짜리도 뭐, 어이구, 숫자가 많아요. 7분짜리도. 그리고 제목도 이렇게 이슈화 되게 붙이고, 제가 그런 걸 제가 한 수개월 하다 보니까 전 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대형교회 개신교는 살아남으려면, 왜냐면 이제 전부 깨지고 론 때문에 뭐 대출받은 거 좀 다 깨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로마 바티칸이 폴리시에 순종을 해요. 그래서 그놈들이 로마 바티칸을 도와줍니다. 안 깨지게끔. 교인들이 나가도, 이제 물질을 이제 돈을 이렇게 대주죠. 파이낸스를 대주죠. 그럼 결국은 뭐냐? 왜 그러느냐? 그네들이 짱구입니까? 로마 바티칸이? WCC의 파트, 종교 파트, 짱구예요? 아니지 않습니까? 짬뽕교회가 탄생합니다. 짬뽕교회. 제2의 카톨릭이죠. 제2의 카톨릭. 다시 말하면 중세 때 1000년 동안 카톨릭의 전성시대였지 않습니까? 예, 그때 1000년 동안 카톨릭 전성시대인데 이제 제2의 카톨릭 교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이제 앞으로 교회 직위나 직분은 전부 다 신부로 다 사제로 뭐 이렇게 주교로 다 바뀌죠. 그런데 그렇게 이제 가는데 완전한 이 카톨릭 모양새로 가는 그런 보다도 좀 이게 이 짬뽕으로는 가는 게 뭐냐면 그게 이제 emerging 교회라 그래요. Emerging church라 그래요.
Emerging church라는 것이 이제 뭐냐면 모더니즘에서 나온 것에 플러스 알파를 해서 포스트 모더니즘이라 그래요. Post라는 것은 POST. 여러분 그 은행 보면은 그 내 account 얼마 남았나 보면은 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35불이 post가 됐어요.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35불이 쓴 것이 떴다 이거지. 그 내일이나 모레쯤 후에 예, 이제 activity가 된다 이거죠. Withdraw가 된다는 이거죠. 처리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post는 이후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더니즘의 후에 나오는 이 교회 오늘날의 작금의 교회 형태가 포스트 모더니즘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모더니즘이라는 그 사상이 절대적이었다면 이 포스트 모더니즘은 상대주의입니다. 절대적인 것 대신에 상대성 원리는 관계없죠. 대체 신학, 뭐 이런 정도로 설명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만 있냐? 하나님 어머니도 있다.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 겁니다. 꼭 새벽기도 가야 되냐? 안 그럴 수도 있다. 꼭 이게 예수 믿으면 핍박 받아야 되냐? 하나님의 아들인데 자식인데 핍박 받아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배타적인 것이 이제 예수 외에는 진리가 없어라고 할 것을 다원주의로 빠지는 것이 포스트 모더니즘. 그 다음에 이성에서 감성으로 신비주의로 빠지는 것. 요거 이제 작금의 흐름에 따라서 교회의 흐름이 ecumenical movement의 일환으로서 emerging 교회로 흘러갑니다. 그래서 많은 청장년들이 교회에 이제 회의를 느끼고 새로운 모양새로 가는 이때쯤에 있어서 과학도 발달하고 이 IT도 발달한 이때에 있어서 모든 것은 다 신이고 나도 신적인 권위가 있고 그러니까 New Age movement가 되는 거죠. 뉴에이지 사상이죠. 그런 모양새로 이제 갑니다. Emerging 교회의 대표적인 사람이 맥클라넨이라는 사람과 킴벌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새로운 세상, 새로운 교회로 모양새로 가야 된다. 옛날 구닥다린 거를 이제 아유 벗어버리고 시대 흐름이 있지 않느냐, 시대가 요구하는 거 있지 않느냐, 모든 게 다 변한다. 정치도 변하고 노래도 변하고 문화도 다 변하지 않느냐. 그럼 종교도 변해야 되지 않니? 종교는 변할 수 없습니다. 종교는 변할 수가 없어요. 예수가 진리면 그걸 끝나는 겁니다. 근데 예수 외에도 구원이 있다. 꼭 예수만 그 시기 하지 마라. <laughs> 즉 새로운 시, 즉 새로운 신, 새로운 신학이 필요하다. 즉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유태인에게는 유태인이 돼야 되고 헬라인에게는 헬라인이 돼야 된다. 아, 그럴듯하죠. 옛날에 어떤 사람이 그 창녀촌을 구분하기 위해서 창녀촌 들어갔대요. 하루 이틀은 견뎠겠지. 일주일은 견뎠겠지. 사람마다 다르지만 어떻게 됐겠어요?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 호랑이 잡을 호랑이 굴속에 들어가면 먹힙니다. <laughs> 이게 다 누가 주는 아이디어예요? 즉 작금은 변화의 시대이기 때문에 선교적 차원에서 우리도 종교도 변해야 되고 나도 변해야 된다. No way! 진리는 변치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 거기에 말려 들어가게 돼 있죠. 그게 사탄이 주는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그들의 세상에, 그들의 세계 종교, 세상 종교에 들어가서 예배에 들어가가지고 복음 전한다. 무슨 신천지야? 제2의 신천지네, 그럼. 신천지를 뭐 원래 간첩들은 툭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할렐루야! 그리고 뭐, 아멘! 그러고 그러다가 썩 가가지고 어수룩한 사람도 툭 하나 잡아가지고 끄집어 <laughs> 내잖아요. 야, 참, 이거 완전히 신천지보다 더한 놈들이네. 말이 안 돼요. 모든 신은 다 동등하다. 그리고 예수만 구원이 있는 게 아니고 구원은 많다. 저 정상을 정복하는 건 A 코스, B 코스, C 코스, D 코스 사람마다 다 다르다. 결국은 정상에 도착하지 않느냐. 다 이런 것들이 이게 ecumenical movement 종교 통합 운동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emerging 교회의 중심 인물인 랍 베리라는 사람은 The mystery is the truth. 미스터리가 truth래. 신비주의가 진리라는 겁니다. 이게 물 밑에서 하더니 이제는 막 배째면서 별 얘기 다 합니다. 여기에 청장년들이 다 흘려 들어간다. 이게 왜? 교회에 회의를 느꼈기 때문에. 다 도둑놈들이고 말이야. 어? 스캔들 일으키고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사탄이 옛날에는 교회 가는 거 막았는데 이제 가라는 겁니다. 이렇게 청장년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잖아요. 그런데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다 그러는데 대형교회들 책임이라고 하더라도 이건 지옥불에 이게 첫 스타트로 보낼 다르지 않다고요? 대형교회 돼보세요. 101%, 1001%, 억프로. 나도 대형교회 목사 되면 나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난 안 된 게 저는 다행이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emerging이라는 단어 있죠. Emerging, emerging, emergency라는 단어에서 흘러나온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때가 이제 왔기 때문에 emergency가 응급이라는 뜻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제 마지막 때가 왔기 때문에 응급 조치를 해야 된다. 아, 교회가 다 썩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믿어보니까 다 불교는 불교로서 하나님 믿고, 조영기가 옛날에 얘기했듯이 동국대학에서 자기 사촌 형이 믿는 거는 그 나름대로 종교는 불교 믿는 대로 구원이 있고 나는 나대로 구원이 있고, 벌써부터 1980 몇 년도인가 동국대학교도 얘기했잖아요. 그때 눈치를 채셔야 되는 건데, 예. 신문에 대대로 났는데도 또 나중에 변명하고 그랬죠. 그래서 넘어가는데, 예. Emergency라는 응급조치에서 지금 작금은 emerging, 거기서 흘러나오는 파생된 단어로서 해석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거기서 마지막 때에 이제 대처할 수 있는 거는 응급조치로서는 종교 통합이다. 하나로 된다. 그 전에 이제 무슬림으로 이제 로마 바티칸이 손을 잡고 두 쌍벽을 이룹니다. 축구에 보면 투톱이 있죠. 축구할 때 보면 원톱 있고 투톱이 있는데 투톱으로 해야 돼요. 왜냐면 개신교가 투톱이 있는데 깨지고, 근데 무슬림이 이제 제법 파워가 세니까, 그래서 무슬림, 크슬림이라는 단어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포스트 모더니즘이 이제 1960년 프랑스나 미국 중심으로 시작했는데 이 오늘 어제 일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 현재 작금으로서는 포스트 모더니즘으로 갑니다. 궁극적으로 현재 움직임적 결국 뭐냐면 emerging 교회로 갑니다. 통합으로 갑니다. 다원주의로 갑니다. 종교 통합으로 갑니다. 모든 신은 equal, 다 똑같다. 예. 그렇게 가기 때문에 이 초대형 교회가 이제 결론 짓습니다. 초대형 교회는 이제 망가지게 돼 있다. 그러니까 최윤식이란 미래학자가 말하는 거, loan 얻어서 그렇고 교회에 또 회의를 느끼고 스캔들 느끼고 그런 것도 있지만, 큰 틀을 봐서는 로마 바티칸의 설계 작업이다. Ecumenical WCC의 움직임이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보면 이제 무슬림으로 이제 모양새로 가가지고 투톱으로 가서 emerging 교회를 결국 하나로 뭉쳐서 제2의 까톨릭, 제2의 까톨릭입니다. 그만. 자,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할렐루야. God bless. Bye.